다음 곱셈식에서 같은 문자는 같은 수를, 다른 문자는 다른 수를 나타냅니다. ABC의 알맞은 수를 차례로 구하시오. 우선은 A가 무엇인지 정확하게 알 수 있어요. 왜냐면 AB에다가 A를 곱했을 때 AB가 나오거든요. 자, 그렇다면 이때 이 A는 반드시 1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. 그래서 A는 1입니다 라는 걸 알 수 있게 되었네요. 그 다음에 뭘 알 수 있을까요? 우선 B에다가 B를 곱했을 때, 자, 계산의 결과에 10의 자리에 B가 나왔죠? 그렇다면 이때 C는 우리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겠네요. B 곱하기 B가 C가 됩니다. 그 다음에 또 B 더하기 B는 C가 됩니다. 그럼 한번 생각해 볼까요? 두 수를 곱한 거랑 두 수를 더한 것이 모두 같은 수가 나오려면 이럴 때 B는 뭐밖에 없겠다. B는 2밖에 없겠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게 되지요. 그러면 B가 2라면 결국 C는 4가 되는구나 라고 말해 볼 수 있어요. 자, 이렇게 유추를 해서 표현해 볼 수 있겠고요. 또는 A가 1인 것을 알았다면, 자, 생각해 보세요. 10B 곱하기 10B는 이렇게 BC, 그 다음에 이거는 1하고 B를 그대로 써주고 1, CC 이렇게 해서 표현이 되는 거잖아요. 그럼 생각해보면 B하고 B를 더하였을 때 바다올림이 생기면 안 돼요. 100의 자리에 1이 그대로 내려왔기 때문이죠. 그렇다면 B가 2인 경우라면 이때 C는 뭐가 될까? 이렇게 생각해서 B에다 2를 집어넣고 C가 4가 된다라는 걸 밝혀내면 되겠다라는 거죠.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들은 여러 가지가 있고요. A, B, C의 알맞은 수를 이렇게 차례로 구해봅니다.